자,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어, 진행하면서 어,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큰 주제가 있어요. 사도행전의 큰 주제가 어, 성령과 예, 성령과 하나는 뭐라고 했어요? 뭐의 전달자? 십자가의 전달자. 예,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하셨던 지상 사역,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죠. 그 사역을 이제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어, 이제 예수님은 천상에서 성령을 통하여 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그래서 그 성령에 붙잡힌 사람이, 붙잡힌 사람들, 이 붙잡힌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주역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항상 계시라는 것이 오게 돼 있는데 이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떨어졌을 때, 말씀이 우리 안에 왔을 때 말씀에는 반드시 반응을 요구합니다. 예. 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실래요? 명령형 동사가 나오면, 어, 명령형 동사가 나올 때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예. 성경은 칠십 퍼센트가 동사예요. 그 동사 중에서도 이 명령형 동사라는 것은 많이 나오는데요. 특히 명령 중에서, 명령 중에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어, 대명, 지상명령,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시잖아요. 이렇게 명령할 때 그 명령형 동사가 나올 때 거기에 반응하면은, 거기에 반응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계시에는, 계시는 하나님 말씀인데 이 하나님 말씀에는 반드시 무엇을 요구하느냐? 순종을 요구한다. 순종을. 예. 순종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회개하는 사람이 나오고 이를 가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이 나오고 이를 가는 사람이 나오고.
그래서 마음에 찔려 회개하는 사람이 나오고, 이 장에 보면은 회개하는, 회개하는 역사가 나오는데, 이제 칠 장에 보면은 어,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그 이를 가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를 가는 사람. 네. 그래서 어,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리라고 하는 것은 순종할 때 되어지는 거예요. 순종할 때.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집중하고 성경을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성경을 올인하고 성경의 말씀대로 살려고 반응하고 반응하고 반응할 때 무엇이 일어나냐? 기적이 일어난다. 아멘입니까? 그 기적은 어떤 기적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을 때 최고의 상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상태, 이 상태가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병 낫는 것도 기적이에요. 앉은뱅이 일어나는 것도 기적이에요. 중요한 거는 감옥 안에서 잠을 자는 것도 기적이에요. 오늘 베드로를 보면은 그 베드로는 감옥 안에서 두 손이 묶이고 두 발이 차이고 한 상태에서 옥고 안에서 옥 안에서 감옥 안에서 잠을 잤다. 그래, 잠을 잤다. 예. 근데 잠잔 이유가 있거든. 예. 잠잔 이유가. 왜냐? 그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어. 어떤 믿음이 있었냐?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있었어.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에는 두 인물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헤롯이라는 사람이에요. 헤롯. 음. 하나는 베드로. 음. 그래서 이 사도행전 십이 장을 통해서는 헤롯의 퇴장, 헤롯의 퇴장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베드로의 퇴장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왔다가 가는데, 이 땅에 왔다가 가는데, 어, 아직까지 여기서 퇴장 끝나지 않았지만서도 그 퇴장 위기의 위, 어, 퇴장의 그 어떤 순간에, 퇴장의 어떤 그, 어, 모습 속에서 어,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베드로의 생애가 그렇지 않은 것을 우리는 성경 본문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인생길에서 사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를 가는 사람이 있다. 이를 가는 사람 입장에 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헤롯이에요. 헤롯은 사람들의 인기를 가지고 사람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이고요. 베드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이에요. 예. 근데 헤롯의 퇴장과 베드로의 퇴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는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이 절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로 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아. 오늘 여기 보면은요, 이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잘 보여서 출세 가도를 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이 세상의 모든 어, 권력층에 있는 사람들은요, 다 누구의 모습을 보게 되느냐 하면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그래요. 표를 잘 많이 얻으려고 그래요. 인기를 만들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 헤롯은 어 이제 사람들에게 잘 보여서 출세가도를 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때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헤아려 하여 몇 사람, 몇 사람을 샘플로, 본보기로 아주 삼으려고 어 이제 손을 손을 봤다 이거죠. 손을 봤다. 그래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요한의 형제 야고보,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 그래서 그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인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래서 칼로 야고보를 죽이게 되는데, 제일 열두 사도 중에 가장 먼저 순교한 사람이 야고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예수님이 당시에 계실 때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퇴장을 했어요. 그 가룟 유다가 퇴장을 했을 때는 숫자를 채웠어요. 근데 야고보가 퇴장을 했을 때는 숫자를 안 채워요. 왜 그러냐면은 가룟 유다는 명예로운 퇴장이 아니에요. 배신한 퇴장. 예. 똑같은 배신자였어요. 베드로도 배신을 했고요. 가룟 유다도 배신을 했어요. 돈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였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가룟 유다는 후회를 했고요, 베드로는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습이 그러한 모습인데, 그런 모습 속에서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회개하는 자가 있고 후회하는 자가 있다. 이것을 깨달아야 되고요. 불명예 퇴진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숫자를 채워서 맛디아를 세웠고요. 여기에 지금 어, 야고보는 어, 명예로운 순교적인 퇴장이에요. 또 더 나아가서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이 그대로 반응되어지는 상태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야고보를 죽이고 나서 유대인들이 이 일을 삼 절에 보니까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 잡으러 갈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베드로를 잡았습니다. 이제 베드로까지 죽이려고요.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유월절 지난 다음에 베드로를 죽이려고 계획을 잡은 겁니다. 그때 오 절이죠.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중요한 거 거기다 줄을 치세요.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 줄을 치시고 A 써놓으세요. A 그렇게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십이 절을 보시면은요. 십이 절에 보시면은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섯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A 다시 써놓으세요. A 다시. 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밑줄 쫙 A 다시. 오늘 그 초대교회의 모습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였을까? 우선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기도였냐? 사도행전 사 장에 보시면은, 사도행전 사 장에 보시면은 사 장 이십사 절로부터 보시면은 이들은 기도의 내용이 지금 우리들이 기도하는 내용하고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뭐를 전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그것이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의 전달자라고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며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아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감옥에서 꺼내 주십시오. 예. 하나님 감옥에 갇혔나이다. 이게 기도의 내용이 아니에요. 아무리 순교의 상황이 되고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둬놨지만 결국은 그들의 기도는, 초대교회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네. 자, 육 절입니다. 십이 장으로 넘어오셔서 육 절에 보시면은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그래요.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천사가 나타났어요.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천사가 나타났어요. 따라오래요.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천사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새 문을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며 천사가 곧 떠나더라. 예.
여기에 중요한 내용 하나를 우리가 한번 보십시다. 육 절에 보니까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가 두 쇠사슬에 매여서 누워 잤다 이랬습니다. 누워 잤다. 예. 방송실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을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어, 고기 잡으러 갔을 때 이들에게 나타나서 다시 한번 베드로하고 예수님하고 계약하는 장면이 나와요. 네가 날 사랑하느냐? 예, 사랑합니다. 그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하면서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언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기 젊어서는, 늙어서는 이런 단어가 나오죠. 예. 아직 베드로는 젊었어요? 늙었어요? 예. 아직 베드로는 젊었어요. 예. 그러면은 늙어서 이제는 한다고 그랬는데, 늙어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다닌다고 했는데 지금 베드로는 젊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는 안 죽어. 나는 늙어서까지 일을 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 여기에 대한 믿음이에요. 감옥 안에서 잘 수 있었던 믿음은 주님이 하신 말씀에 대한 백 퍼센트 신뢰. 백 퍼센트 그 말씀을 지금 반응하는 삶으로 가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다는 것이죠. 예. 잠을 잤다는 거예요. 이것이 평안이죠. 그래서 이 평안을 누구도 말하느냐? 바울도 말해요. 기뻐한다. 감옥 안에서 기뻐한다. 그래요. 여러분, 성령 대행진을 하면서요, 우리가 감옥 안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잠을 잤던, 평안히 잠을 잤던, 샬롬을 누렸던, 토부를 누렸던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그러한 생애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천사가 나타나서 감옥문을 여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서 내가 이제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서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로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집에 가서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더라. 지금 그 상태에 있을 때 갇혀 있어도 기도하고 풀려나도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고, 또 베드로는 나와서 잡혀도 예수를 전하고 풀려나도 예수를 전하고. 왜? 누구에게 잡혀서? 성령께 잡혀서. 성령께 붙잡혀서. 성령 대행진을 하면서 우리는 성령께 붙잡힌 인생이 중요해요. 성령께 붙잡힌 인생을 살면은요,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성령께 잡히는 교회. 예. 우리가 성령을 잡는 게 아니라, 붙잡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를 붙잡아 기적을 일으키는 교회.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으로 살자. 그 말씀이 내 안에 뼛속까지 들어와서 새기는 것을 하야통삼이라고. 그래서 우리는요, 성경을 읽지 않으면 안 돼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계속 성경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반응하는 삶으로 십자가의 전달자가 돼야 되니까 예비 신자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데 말과 인생 시리즈를 날리고요, 보내고요, 기도하면서 보내고요, 영상을 보내요. 지금 전국에서 사실은 다 파악이 안 돼서 그렇지만 어저께 대구 지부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 영상 메시지를 날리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모든 생애를 접으려고 자살하기 위해서 다 준비를 하고 있다가 죽은 것으로 끝이 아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 이 말씀에 정신이 바짝 나가지고 목사님한테 전화 오는 바람에 자살을 접고 목사님을 만나서 그 목사님 교회에 등록을 해가지고 지금 교회에서 보호를 받고 교회 지도를 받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이계숙 전도사님도 지금 복음을 전하면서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예. 자살하려고 하던 사람이 지금 전도사님이 계속 날려준 이 영상 전도지에 전도지를 듣고 나서 자살을 안 하고 지금 직장에 가서 어, 일을 하면서 지금 교회를 이제 어, 온다고 약속을 하고 지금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전국에서 교회들마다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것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이죠. 네. 자, 이십 절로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절로부터 보면은요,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을 합니다. 백성들이 아부를 합니다. 뭐라고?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라는 거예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헤롯이 지금 연설을 하는데, 아, 저 헤롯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헤롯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헤롯의 모습을 보면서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밑줄을 주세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요. 베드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이것이 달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영광을 받느냐. 우리 인생 누구든지 일평생 살다가 퇴장하는데 헤롯의 퇴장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주의 사자가 곧 치니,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가 먹혀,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예. 헤롯이 벌레에게 먹혀 죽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비참한 인생이 됐습니다. 헤롯의 퇴장 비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가 영광을 받는가? 너무너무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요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저에게도 많은 자책을 하게 해요. 김기남, 네가 영광 받으면 안 돼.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누구든지 퇴장을 하게 되는데, 헤롯의 퇴장과 베드로의 퇴장을 통해서 베드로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반응하며 기적의 옥문이 열리고 천사가 나타나고 기적 같은 일들을 보게 됐고, 헤롯은 그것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반감을 가지고 두로와 시돈 지방에는 무역도시이기 때문에 그들이 무엇을 문제냐? 먹고 사는 문제가 문제예요. 이게 정권을 잡은 정치 권력가들은요, 그걸 가지고 백성들을 우지좌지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봤죠? 하나님의 통치. 예. 그 하나님의 통치가, 그 심판이, 아, 그게 천국에서 가지고 있는 통치권, 심판권인데, 이거를 땅에 있는 권력자들도 똑같이 자기네들의 통치를 하면서 자기네들이 심판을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근데 하야통삼을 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또 예배를 제대로 드리려고 하고 자꾸 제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면은 문제는 일어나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베드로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가 그 영광을 가로챘던 헤롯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헤롯이 잘나가는 정치 권력가였지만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통해서 벌레를 먹게 하고 그 벌레에게 결국은 먹혀서 벌레에게 먹혀 죽는 그러한 인생이 됐던 헤롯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는 끝까지 베드로를 붙잡고 계시고 베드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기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이십사 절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니라. 흥왕하여 더하니라. 흥왕하여 더하니라. 할렐루야.
식물이 점점 자라는 모습이 흥왕입니다. 생명이 계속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아니라 하나님의 대적이 멸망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복음이 확장되면 될수록 이 세상의 정치 권력은 기독교를 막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했던 헤롯이 벌레에 잡혀 먹는 태장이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결국은 주와 복음을 위하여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아가는 예심이 되시기를, 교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